채점 컨텐츠 가자.
점수 안 나오면 날릴 거다. <laughs> 점수 안 나오면 바로 편집.
이,
오!
삼, 음,
아, 잠깐 잠깐. 첫 문제 틀렸어.
삼, 음,
잠깐만.
야, 저 페이지 넘기고 있는 거 알아.
아, 어? 어.
삼, 삼, 일.
어? 어. 어? 어. 네 개. 아씨, 팔십 점.
한 문제 틀리면 타격이 존나 크네.
영어.
영어 이, 이, 사, 사, 이, 삼, 삼, 사, 사, 일, 이, 사, 사, 이, 일, 이, 삼, 사, 일.
일, 일, 아, 씨. 아, 잠깐만. 아. 아.
아, 끝발을 왜 저래?
<laughs> 아, 이때 시간 없어가지고 다 찍었어, 이거. 이 번으로 밀었거든. 어? 이 번으로. 아, 어? 잠깐만. 사 번 다 뭐라고?
영어 사 번, 사 번.
아, 오케이. 망했네, 씨. 한국사.
삼,
삼,
이, 삼, 일, 일, 사, 사, 삼, 삼, 일, 사, 삼, 이, 사, 이, 일, 사, 이, 이, 삼.
일,
난 저 정도 맞았으면 와 씨발 대박이다. <laughs>
두 개, 구십 점,
두 개면 칠이다.
두 개밖에 안 틀렸대. 잘했네. 영어 몇 점이라고?
칠십오 점.
괜찮네.
아, 영어가 팔십오 점이어야 되는데 왜 칠십오 점이지? 아까 낮에 대충 봤을 때 팔십오 점이었는데.
대충 봐서 그러네.
대충 봐서 그렇네.
오 곱하기 오는
이십오.
이십오, 칠십오, 칠십오, 칠십오,
닥쳐. 사회복지학개론.
팔십오 점.
사회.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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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사, 이, 사, 일, 삼, 이, 사, 사, 삼, 삼, 사.
사.
삼.
어?
백 점?
사회 몇 점이라고?
합격하겠다 이러다가.
아닌데 사회 틀렸는데.
그래, 틀렸다 치고 그냥 일반으로 떨어졌다 생각해라.
그래, 그건 붙으면 좋고 아님 말고. <laughs>
아, 삼 번이 틀렸네.
일곱 개 말고.
음, 아, 그렇지.